예, BBX 테크늄 Mg C3000 DXG 모델입니다. C 모델도 지금 라인롤러도 지금 현재 완전히 고착대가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요 라인롤러 자체도 지금 현재 요 안에 홈 자체에 지금 현재 부식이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여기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. 예, 지금 라인롤러 부분인데요. 요 안에 요 홈 있죠. 요 홈 부분이 지금 현재 부분적으로 부식이 되어 있어 가지고 폐해가 있습니다. 도금이 좀 벗겨져 있어요. 좀 자세히 보면 요 안에 자체가 손상을 입었습니다. 그래서 요 부분은 현재 교환을 하지 않으면 원줄 손상이 오기 때문에 요거는 라인롤러 뿐만 아니고 안에 베어링까지 전체적으로 다 이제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세척 작업 완료했고요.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내부는 그렇게 상태가 좀 양호해 보입니다. 기아도 마모도 그렇게 많이 없고 사용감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으로 그래 지금 예상이 되네요. 보이네요. 네, 기어들도 마모도 없고 뭐 대체적으로 좀 양호한 편입니다. 그 내부 베어링은요, 지금 센터와 핸들 좌측은 괜찮은데 지금 이게 핸들 좌측 베어링이거든요. 여기서 상태가 소리가 좀 납니다. 가글가글 하죠. 나머지 베어링들은 이상이 없습니다. 예, 라인롤러 부분입니다. 지금 베어링 보시면 녹이 나가지고 완전히 고착된 걸 볼 수 있죠. 이 핀 자체도 지금 현재 이 베어링이 부식이 되면서 이 핀 같이 이제 부식이 됐기 때문에 얘도 지금 현재 꼼짝도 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것도 지금 충격으로 제가 일단 파손해 가지고 빼내고 이제 베어링 두 개 하고 라인롤러까지 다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제 회전소음 전혀 없고요. 아주 좋습니다. 예, 작업 완료됐습니다. 작동 테스트 하겠습니다. 예, 이제 회전소음 전혀 없고요. 아주 좋습니다. 예, 핸들 좌측 베어링하고요, 라인롤러 베어링 두 개 이렇게 교환했습니다. 작업 완료되겠습니다.